안녕하세요. 영아닌 걸스예요. 오늘은 숫자 놀이를 갖고 놀아볼 거예요.
영아닌걸스 이번에는 숫자가 없는 부분에 다시 숫자를 채워 넣는 거예요. 할 수 있나요?
네.
자, 해볼 거예요. 시작! 정말 잘했어요. 이번에는 숫자 3개가 없을 거예요. 할 수 있나요?
네.
이번에도 한 번 더 해볼게요. 시작! 이번에는 숫자 4개가 없을 거예요. 와, 어렵겠다. 우리 영아닌걸스 할 수 있나요? 준비됐죠? 자, 선생님이 숫자를 빼볼게요. 시작! 어어, 뭐가 좀 이상한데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. 우와, 정말 잘했어요. 우리 한 문제만 더 풀어볼까요? 네. 준비 시작! 어어, 좀 뭔가 이상한데?
이제 틀렸네.
어어, 다리가 어딜까? 우와, 정말 잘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.